어쨌든 올해는 생각보다 녹록지 않은 장이었는 것 같아요.
음,
어떻게 보면은 좀 현금을 조금씩 확보하는 장이 아니었나. 그나마 현금을 좀 확보하신 분들은 thank you 하시면 되고, 내가 봐서는 또 지금 오늘 보니까 살 것들이 많더라고.
음. 아.
그래가지고 나름대로는 더 모으는 종목들은 계속 사 모으고 thank you 하고 있습니다.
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네.
너무 오랜만에 온 거 아니야?
제가 출근은 매일 하고 있습니다.
뭐, 이렇게 바빴어?
<laughs>
내가 바빴던 거야? 본인이 바빴던 거야?
네, 둘 다 바쁜 걸로. <laughs> 아직 한 달 정도 남기는 했지만 이제 2021년도 이제 마무리하는 의미로 브이로그 좀 찍어볼까 하는데요.
<laughs> 네.
대표님 오늘 이제 2021년을 마무리하는 의미로 올해 한 해 시장 어떠셨는지 먼저 소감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
네. 시장이 뭐 전체적으로 나빴던 것 같아요. 테마별로 뭐 여러 테마가 돌기는 돌았는데 내게 거기에 포함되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가 있었는 것 같고, 다행히 뭐 거기에 편성되어 있는 종목들이 있었다면 수익률이 좀 괜찮았을 것 같고, 또 다른 것들이 많이 떨어져서 뭐 종목이 뭐 많은 사람들은 또 안 좋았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나도 뭐 난 거는 났고 또 마이너스 난 건 났고 뭐 thank you 하면서 사는 종목도 있고, 그러면서 전체적으로는 올 초 대비는 마이너스인 것 같아요.
네. 아, 아,
전체적으로. 근데 대신에 이제 빼놓은 것들이 많아서 계좌로 보면 마이너스인데 <laughs> 뺀 게 많아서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그러셨구나.
네.
아, 그러면 이제 올 한 해 주식시장을 정리해보는 어떤 키워드를 한 가지 꼽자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정리하는 키워드를 꼽자면
네, 뭐 종목이 될 수도 있고 업종이 될 수도 있고.
올 한 해는 진짜 계륵장이 맞았던 것 같아요.
아,
이게 뭐 이러지도 않고 저러지도 않고 박스권에 갇혀가지고, 그러다가 오늘은 박스권에서 또 탈피를 해버렸어.
네, 네, 네.
안타깝게도 2900원을 지지를 해야 되는데 오늘 안타깝게 2900 깨져버렸네. 내가 옛날에 모 방송에서 2900 깨지면 2700대 한번 봐야 된다 그런 적이 있는데, 생각해보면 2700대도 다 와가네.
어,
확 떨어져가 빨리 확 올라오든지. 어쨌든 여기가 보니까 지지선이 있네. 다행히.
음, 음,
일단은 지지선이 있으니까 반등을 주고. 근데 여기 또 갑자기 이제 이게 저항선으로 다 바뀌어버렸어. 위에가.
아, 아,
2900대가 강력한 저항선이 생겨가지고 빨리 이걸 안착을 하면 그나마 시장이 좀 안정되는 거고. 차트상으로만 얘기할게요.
네.
차트상으로는 또 여기가 이제 지지가 생각보다는 이게 벽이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. 그래서 뭐 이제 주봉상으로 한번 볼게요.
음,
두꺼운 벽으로 가려면 2400 후반? 2500까지 두꺼운, 좀 여기는 좀 그나마 두꺼워요.
너무 내려갔는데요?
그러니까 참 이거는 너무 내려가네.
차트상으로도 일봉 하나, 둘, 빨리 반등을 줘야 되는데, 주봉상. 일단은 여기 아주 위에가 이제 무거워졌어.
네.
엄청 무거워져 가지고 이 짐을 밑에 뚫으려면은 강력한 에너지가 들어와야 되는데, 그거는 이제 외국인 자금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기관들이, 오늘도 기관들이 엄청 때려 팔았던데, 한 8천억 팔았나 보지, 8천억.
네, 너무 많이 벌었어요.
개인들만 열심히 샀던데. 어쨌든 올해는 생각보다 녹록지 않은 장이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좀 현금을 조금씩 확보하는 장이 아니었나. 그나마 현금을 좀 확보하신 분들은 thank you 하시면 되고, 내가 봐서는 또 지금 오늘 보니까 살 것들이 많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름대로는 더 모으는 종목들은 계속 사 모으고 thank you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종목.
아, 그러세요.
그래서 예, 그 종목은 thank you 하고 사고 있으니까, 어쨌든 뭐 시장이 현금을 가지신 분들은 또 유리한 그 고지가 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지금은 줍줍하는 구간이지 않을까. 종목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나온다.
아, 싼 종목이 많.
그리고 보면 항상 요때쯤이야 딱. 11월 요 전후로 대부분 이렇게 투매가 많이 나와.
아, 그렇구나.
그리고 또 뭐 물량을 안 가져가는 사람, 그 다음에 또 그것 때문에 또 반대매매 나오는 사람, 항상 매년 이렇게 반복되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뭐 어쨌든 수급이 꼬였으니까 개인들의 수급은 이제 점점 점점 약해져 가고, 기관들하고 외국인들은 꾸준히 팔고 있고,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 지수가 살아가려면 MSCI 편입돼야 된다.
그쵸.
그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이 되는 순간 많이 갈 수 있다. 일단 그게 우리한테는 제일 희망인 것 같아요.
네.
네.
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그러면 올해 매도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수익과 기쁨을 주었던 종목까지 밝히긴 조금 어려우시면 어떤 업종이 그래도 올해는 좀 괜찮았다.
이걸 근데 다 오르고 파는 거 얘기해도 또 이게 뭐 시장 사가지고 또 문제가 또 예를 들면 딴 사람이 댓글에 보니까 그거 다 그때 그런 걸 또 사가지고 종목을 자랑하지 말라고 적어놨던데.
그쵸. <laughs>
<laughs> 자랑해도 되는 거야.
아, 예, 좀 주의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예. 예.
어쨌든 나는 이제 원자재 쪽에 그게 이제 수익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원자재 쪽.
올해는,
올해는 원자재 관련 쪽인데, 그 중에서도 이제 뭐 2차 전지랑 연결되는 뭐 원자재 관련 쪽이 좀 내한테는 수익을 많이 준 것 같아요.
네, 네. 올해 효재 종목, 네, 원자재 관련주였고, 네, 그럼 반대로, 네, 이 질문은 좀 마음이 아프지만, <laughs> 현재 스코어 기준으로, 예, 올해 좀 가장 큰 아픔을 준, 예, 좀 손실이 가장 많이 난 어떤 보유 종목 중에 어떤 업종일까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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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업종. 그래서 뭐, 제 같은 경우는 원래 이게 대형주 업종들이 주로 대형, 중대형주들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제 개별주들은 그래도 많이 이제 exit를 많이 했는데, 대형, 중대형주는 역시 나 잘 안 맞나 봐.
아니나 다를까. 대형주.
<laughs> 사면에 항상 물리네. <laughs> 어쨌든 중대형 업종들이 좀 많이 빠졌는데, 뭐 또,
그러면 대형주는 앞으로 혹시 대응 계획?
혹시 뭐 그냥 네.
차트가 다시 이제 전환되는 시점에 다시 이제 물타기를 좀 해야 되겠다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아, 네.
<laughs> 물타기를 좀 하고, 그다음에
아, 뭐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차트가 전환되는 어떤 그런 것을 보고,
뭐 하여튼 뭐 이렇게 뭐 캔들이든 이평선이든 여러 가지 보는 우리가 알려주는 지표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지표들이 나올 때 이제 네, 조금 더 물타기를 하고, 그리고 뭐 그렇게 해서 단가를 일단 좀 낮춰서 다음에 다시 올라오면 뭐 조금은 줄이든지 뭐 어쨌든 그런 전략을 펼칠 계획입니다.
아, 시그널이 보일 때 조금 더 물타기를 한다. 네. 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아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올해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좀 힘든 장을 많이 겪으셨는데 좀 당부하고 싶은 말이나 올해 마무리는 그래도 이렇게 좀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.
주식 시장을 이렇게 오랫동안 경험하다 보니까 참 1년에 한 번은 정도는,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장이 와요.
네.
근데 또 연말에 또 자주 오더라고, 연말에. 중간에도 올 수도 있지만. 근데 이게 사실 기회일 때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어쨌든 각 정부에서 아직도 돈을 걷어들이는 건 아니잖아.
네.
어쨌든 뭐 풀고 있고 다시 금리도 아직 이제 인상 진짜 시기가 다가온다는 거지.
네.
그리고 지금 단기간에 악재가 하나 나온 거고, 사실 뭐 시장에는 악재는 항상 뭐 존재하는 거니까 악재를 오히려 기회로 삼아가지고, 내 같은 경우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. 어쨌든 큰 수익을 내는 것들이 이런 시장에 연연하지 않고 어쨌든 뭐 적정하게 이제 현금 비중을 가지고 있다가 계속 사 모았을 때 큰 돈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 나는 이제 좋은 종목들, 특히 보니까 개별주들이 거의 더블 올랐다가 100% 올랐다가 다시 또 원위치 된 것들 많아.
네.
그 중에 또 알짜들을 잘 사모으면 되지. 그러니까 중소형주들은 뭐 내년에 업황이 좋다는 뭐 반도체 관련주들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그리고 뭐 그 관련 뭐 중소형주들도 괜찮을 것 같고. 나는 뭐 또 다른 뭐 특별하게 개별주들도 좋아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섹터 종목 잘 공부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떨어지면 이 기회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지수도 많이 빠지고 힘든 장이긴 하지만 대표님 생각하시기에는 개별 업종 중에 특히 뭐 예를 들면 반도체나 이런 호황기가 기대되는 업종 중에서 종목 공부 잘 하셔서 예.
그리고 아니면 또 뭐 내년에 이제 뜰만한 새로운 트렌드, 시대의 흐름에 맞는 트렌드, 예를 들면 자율주행, AI, 메타버스, 또 상상해 볼 수 있는 게 뭐 인공위성, 또 뭐 우주항공, UAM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번씩 올 거야. 근데 이제 그 UAM은 좀 먼 얘기긴 하지만, 이때도 그런 이제 미래의 먹거리들은 한 번씩 다 테마들이 온다고 봐야 돼. 그런 것들은 만약에 싸게 기회를 주면 이렇게 줍줍 해놓으면 그 테마는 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다 와. 지금 올해 보면 다 그랬잖아. 다 보면은 뭐 안 올 것 같은 테마고 게임도 왔고, 뭐 메타버스도 오고, 뭐 NFT, 뭐 코인, 뭐 여러 가지 뭐 그다음에 뭐 원자력 뭐 등등 이렇게 안 이렇게 숨어 있던 것들이 다 올라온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, 우리가 또 나름대로 연구해서 올려드리니까 거기에서 참고하시기 바라고. 하여튼, 어쨌든 너무 이렇게 심려하지 마시고, 또 내가 좋아하는 문구 있잖아. 이 또한 지나가리다. 여러분들. 이게 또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
네.